안녕하세요. 매주 간편하고 빠르게 할인 중인 노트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가성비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HP 이공이사 노트북부터 다시 돌아온 에이수스 로그 스트릭스까지 여섯 가지로 알차게 준비하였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HP 이천이십사 노트북 십오 모델입니다. CPU 라이젠 파이브 칠천사백삼십육, SSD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RAM 십육 기가바이트, 무게 일 점 오구 킬로그램, GPU 라데온 내장 그래픽, 윈도우 십일홈을 포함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업무용, 학업용 노트북은 정말 HP 노트북이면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고 다른 모델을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발표된 통계자료를 보면 우리나라 십 대, 이십 대는 노트북으로 주로 사용하는 게 게임과 영상 시청 비중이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터넷 강의에도 많이 사용을 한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삼십 대 이상은 업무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주식이나 세금 처리 같은 금융 목적과 업무 목적으로 피씨를 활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문 직종이 아닌 평범한 대한민국 사람들에게는 고성능 피씨가 꼭 필요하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그럼 어느 정도의 성능이면 되는 거냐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엑셀, 워드, 피피티 작업 그리고 한글로 문서 작업, 인터넷 강의 들을 수 있는 정도, 또 넷플릭스나 롤, 피파 온라인 사 정도 돌아가는 피씨면 충분합니다. 어떻게 보면 한국 직장인의 사무용 노트북의 표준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최근에 갤럭시북 프로가 출시가 되었는데 좋은 노트북인 건 맞는데 가격이 백칠십만 원 이상으로 엄청 높았습니다. 반면에 지금 소개해드리는 HP 노트북은 육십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무려 백만 원 이상이 낮아졌죠. 또 HP 노트북이 좋은 이유가 다양하게 있지만 그 많은 이유 중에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고 생각이 드는 건 바로 고장이 잘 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 고장이 난다고 하더라도 다른 중저가 외국산 피씨와는 다르게 전국에 넓게 퍼져있는 에이에스망 덕분에 상대적으로 수리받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직장인분들이 이런 안정성 때문에 많이들 구매를 하시는 것 같은데요. 정말 회사 업무 중이거나 중요한 작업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꺼지고 멈추기까지 한다면 생각도 하기가 싫어집니다. 많은 HP 사무용 노트북 중에서 HP 이천이십사를 추천드린 이유는 가성비가 좋은 것도 있지만 윈도우가 무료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컴퓨터를 잘 모르는데 직접 윈도우를 설치를 해야 되거나 어디 동네 피씨 수리점에 가서 윈도우 설치를 요청할 필요가 없고 로켓 배송으로 바로 받자마자 전원만 키면 바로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이용하기가 너무 편하다라는 겁니다. 다만 가격이 가격이다 보니까 키보드에 백라이트가 없어서 어두운 곳에서는 사용하기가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고 맥북이나 갤럭시북 프로처럼 고해상도 스피커, 고해상도 디스플레이가 없는 건 조금 아쉽지만 정말 업무를 위한 노트북을 찾으시거나 학업용 피씨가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굳이 돈 낭비할 필요 없이 HP 노트북이 가장 후회 없이 합리적인 선택이 되실 겁니다. 레노버 이천이십사 아이디어패드 슬림 파이브 모델입니다.
CPU 라이젠 세븐 팔천팔백사십오 에이치에스, SSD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RAM 십육 기가바이트, 무게 일 점 사육 킬로그램, GPU 라데온 칠백팔십 엠, 윈도우는 포함되지 않은 모델입니다. 다른 가성비 사무용 노트북과 비교해보았을 때 가격이 한 십만 원, 이십만 원 정도 차이밖에 안 나지만 여기에 라데온 칠백팔십 엠이라는 그래픽 카드가 들어있어서 롤, 피파 온라인, 메이플, 발로란트, 스타, 로블록스 같은 캐주얼 게임을 하는데 훨씬 더 쾌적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화질 올레드 디스플레이까지 있어서 유튜브, 넷플릭스를 볼 때 훨씬 좋고 노트북의 두뇌라고 할 수 있는 씨피유도 라이젠 세븐 팔천팔백사십오 에이치에스 고사양 씨피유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전에 말씀드렸던 에이치피와 비교를 해보면 포토샵이나 동영상 편집 같은 고사양 작업 시엔 성능 차이가 거의 백 퍼센트까지 날 정도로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그렇다고 해서 HP 노트북이 나쁘고 지금 이야기하는 게 좋다라는 게 절대 아닙니다. 노트북이 켜지는 시간과 문서 작업 속도 같은 건 일상 환경에서는 전혀 차이를 느낄 수 없을 정도입니다. 다만 비교를 해보면서 사용해보았을 때 느꼈던 차이는 에이치피는 그냥 일 업무만 해야 되는 느낌이고 슬림파이브는 업무도 하지만 게임도 하고 포토샵도 조금 하고 영화도 보고 하면서 자유도와 활용도가 아주 높았는데요. 그래서 내 예산이 백만 원 미만이다, 무조건 저렴한 거 사고 싶다 가 아니시라면 사무 용도가 메인이지만 엔터테인먼트 용도로도 부족함이 없는 슬림파이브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레노버 이천이십사 엘오큐 십오 인치 모델입니다. CPU 라이젠 세븐 칠천사백삼십오 에이치에스, SSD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RAM 십육 기가바이트, 무게 이 점 삼팔 킬로그램, GPU 알티엑스 사천육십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배틀그라운드나 디아블로포 같은 온라인 게임부터 퍼스트 디센던트, 원스 휴먼 같은 스팀 게임까지 모두 즐기고 싶다 라고 한다면 굳이 다른 거 보지 않으셔도 되고 엘오큐로 충분합니다. 게이밍 노트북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건 바로 GPU 그래픽카드죠. 그래픽카드의 성능에 따라서 게이밍 퍼포먼스 자체가 달라지게 되는데요. 이 엘오큐는 비슷한 가격대 노트북들보다 이십 퍼센트 뛰어난 사천육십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백만 원대 가격에서 성능이 가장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급 노트북들은 화면 밝기가 조금 어둡고 에프피에스 게임을 할 때 약간의 잔상이 남는 경우가 있는데 엘오큐는 삼백 니트의 준수한 밝기의 최고라고 하기에는 어렵지만 현재 가격 대비로 본다면 삼백 니트 정도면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가의 게이밍 모니터에 들어가는 G-Sync 백사십사 헤르츠 고주사율, 그러니까 최고 수준은 절대 아니고 이 가격대로 본다면 성능과 디스플레이가 아주 잘 맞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엘오큐는 발열 관리도 정말 잘 되는데요. 장시간 게임을 즐겨도 뒤쪽으로 열을 배출하는 방식이라 따뜻한 수준이고 마우스 조작할 때도 불쾌하지 않습니다. 백만 원대 노트북 중에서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다만 엘오큐가 선택지가 다양해서 어떤 걸 사야 되는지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장 가성비 좋은 옵션을 아래 고정 댓글에 넣어놓을 테니 들어오셔서 구매를 하시면 되시고, 포토샵 영상 편집 쓰리디 그래픽 작업을 하거나 가벼운 게이밍 노트북을 원하신다면 엘오큐를 완전 추천드립니다.
HP 이천이십사 빅터스 십육 인치 모델입니다. CPU 라이젠 파이브 팔천육백사십오 에이치에스, SSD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RAM 십육 기가바이트, 무게 이 점 삼일 킬로그램, GPU 알티엑스 사천육십 윈도우는 포함되지 않은 모델이고 티지피가 무려 백이십 와트짜리 모델입니다. 게이밍 노트북을 구매할 때 가격 걱정, 성능 걱정 이런 거 하기 싫고 정말 나는 제대로 가성비 좋은 거 사고 싶다라고 한다면 빅터스 십육 인치 모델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보통 백만 원 전 후반대에는 보통 알티엑스 사천오십이 탑재된 엔트리 모델이 주로 판매가 되는데요. 물론 이 정도 성능만으로도 배틀그라운드, 로스트아크 같은 온라인 게임들은 아무런 문제없이 아주 쾌적하게 잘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온라인 게임을 위주로 사용을 한다고 하지만 막상 게임을 하다 보면 조금 더 높은 게임인 퍼스트 디센던트나 패스 오브 엑자일 투 같은 신상 고사양 게임도 플레이를 해보고 싶어질 수 있는데요. 이게 딱 빅터스 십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스펙을 보면 기본 사천오십 모델보다도 이십 퍼센트 더 높은 성능의 사천육십을 넣어주는데 Total Graphic Power, 그러니까 이 노트북의 출력이라고 할 수 있는 녀석이 백이십 와트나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말로 성능 제대로 나오는 그래픽 카드를 넣어줬기 때문에 동가격대에선 이 스펙적으로 비교할 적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거기다 가격 비교만 해봤을 때 다른 제품들은 보통 램을 팔 기가바이트만 넣어주거나 디스플레이가 조금 어둡거나 또 뭔가 버벅거리는 아쉬움이 있는 반면에 빅터스 십육은 RAM 십육 기가바이트가 들어가 있고 십육 인치 대화면에 백육십오 헤르츠 고주사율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발로란트, 오버워치 같은 에프피에스 게임을 하기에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빅터스를 소개해드린 이유는 게이밍 노트북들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윈도우를 직접 설치를 해야 되는 FreeDOS 제품인데 이 빅터스는 FreeDOS 버전도 있고 십만 원 정도만 추가해주면 쿠팡이 직접 정품 윈도우로 설치해서 주는 그런 모델 옵션도 있습니다. 그래서 노트북을 잘 모르는데 게임은 좀 쾌적하게 하고 싶고 그런데 큰 돈을 주고 싶지는 않은데 하지만 성능은 좋아야 되고 거기다 모니터가 아쉬우면 안 되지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빅터스 십육을 사시면 됩니다. 윈도우가 없지만 조금 저렴한 모델, 크지 않은 가격 차이로 윈도우가 있는 모델, 이렇게 두 가지를 아래 고정 댓글에 올려드릴 테니 한번 들어와서 보시기 바랍니다. 에이수스 이천이십사 TUF 게이밍 에이 십사 모델입니다. CPU 라이젠 세븐 팔천팔백사십오 에이치에스, SSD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RAM 십육 기가바이트, 무게 일 점 사사 킬로그램, GPU 알티엑스 사천오십 윈도우는 포함되지 않은 모델입니다. 게이밍 노트북은 무조건 성능이 좋아야 돼 라는 분들이 있으시지만 사실 게이밍 노트북이 무거우면 사용을 잘 안하게 되기 마련입니다. 보통 게이밍 노트북이라면 기본 이 킬로그램이 넘어가서 거의 책상에만 두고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책상에만 두고 사용을 한다면 굳이 게이밍 노트북을 구매할 게 아니라 데스크탑을 사는 게 낫죠. 그런데 지금 소개해드리는 에이 십사는 일 점 사 킬로그램으로 소개해드렸던 슬림 파이브와 동일한 무게이고 두께도 얇아서 한 손으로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가방에 넣고 다니기도 아주 편합니다. 그래서 외출을 할 때 들고 다니기가 부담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알티엑스 사천오십이라는 외장 그래픽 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무용 노트북과는 다르게 고화질 이미지를 빠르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래픽 전담 부서가 따로 있다 보니까 캐주얼 게임뿐만 아니라 패스 오브 엑자일, 디아블로포, 배틀그라운드, 오버워치 같은 고사양 쓰리디 게임도 쾌적하게 즐길 수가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 거기다 큐에이치디 고해상도의 백육십오 헤르츠 고주사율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로 웬만한 gaming 모니터 저리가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화질도 아주 좋습니다. 보통 이 정도 무게, 이 정도 성능을 가진 gaming 노트북은 평균 백오십만 원을 넘어가는데 지금 소개해드리는 에이 십사 모델은 백오십만 원 이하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사무용 노트북도 필요하고 게임도 하고 각종 자격증 준비를 할 수 있는 만능 노트북이 필요하시다면 에이 십사 모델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에이수스 이천이십사 로그 스트릭스 지십팔 모델입니다. CPU 아이 나인 만 사천구백 에이치엑스, SSD 일 테라바이트, RAM 삼십이 기가바이트, 무게 삼 점 일 킬로그램, GPU 알티엑스 사천칠십 티지피 무려 백사십 와트로 정말 엄청난 스펙이 들어간 모델입니다. 고성능 gaming 노트북을 알아보셨던 분들이시라면 이 스펙 듣고 이런 게 있었어? 라고 하셨을 겁니다. 아이 파이브 아닙니다. 아이 세븐도 아니고 무려 현재 최고 등급이라고 하는 아이 나인 씨피유에다가 아이 나인 중에서 가장 좋다고 하는 에이치엑스 등급의 씨피유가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현존하는 CPU 중에서 영 점 영영일 퍼센트에 들어갈 정도로 고성능이고 거기다 그래픽카드도 사천칠십에다가 램도 삼십이 기가바이트입니다. 그러면 피씨방에서 우리가 주로 하는 게임들 인기 탑텐 순위에 있는 모든 게임들을 하려고 한다면 고민할 필요도 없이 해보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더 비싼 노트북들도 있긴 합니다. 에일리언웨어 같은 거와 그리고 비슷한 스펙을 가진 노트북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십팔을 추천하는 이유는 디스플레이 크기가 무려 십팔 인치입니다. 게다가 화면비도 다른 노트북들보다 훨씬 넓은 십육 대 십 비율이고 평범한 십오 점 육 인치 gaming 노트북과 비교를 해보면 거의 사십 퍼센트 이상 더 큰 화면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이 크다라고 하는 건 그만큼 몰입감이 올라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 초에 이백사십 개의 이미지를 빠르게 보여주는 이백사십 헤르츠 초고주사율에 돌비 애트모스 오 점 일 점 이 가상 서라운드 사운드까지 지원을 합니다. 성능만 좋은 노트북? 가볍기만 한 노트북? 이런 거 잘 모르겠고 진짜 최고의 성능, 최고의 몰입도 이런 것들 모두를 원하는 분들께 지십팔 모델이 가장 추천드릴 수 있는 선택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